안녕하십니까, 이지티비의 이윤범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지금 새벽부터 나와 있는데요. 지금 새벽 여섯 시입니다. 제 뒤에 보이는 곳이 어디죠? 자, 평택 지제역입니다. 이번 출구 쪽에 나와 있고요. 어, 반대쪽이 이제 지제역 서편 쪽 지금 나와 있는데, 어, 오늘 제가 이렇게 이른 시간부터 평택 지제역에 왜 나와 있냐? 자, 평택 지제역에서 이 SRT를 이용해서 이 부산 여행을 가볼 건데요. 자, 당일치기 부산 여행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들 저희가 한번 그 영상을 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어, 우선은 지금 아마 여섯 시 반 저희가 차를 타면은 한 두 시간 정도 소요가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요. 어, 가서 이제 뭐 먹방부터 이제 부동산 임장, 그리고 뭐 쇼핑, 뭐 여러 가지를 하면서 하루를 보내볼까 합니다. 어, 오늘 이제 월요일 아침인데, 예, 삼성에서 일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 분들이 이제 부지런히 열심히 이제 출근을 하고 계십니다. 어, 저, <laughs> 자, 저는 뭐, 저기요, 저기요, <laughs> 잠시만요.
어?
아유, 잠시만요. 아니, 아니, 좋은 아침입니다.
아이, 좋은 아침.
아유, 네. 아니, 어디 가시는 거예요?
나 부산 가죠.
부산은 왜 가요?
아이, 저, 일이 있어서.
아, 참. 또 어떻게 또 저희 스케줄을 알고. 일단 인사 한번 해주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네.
고덕 캘리포니아입니다.
오늘 저희가 이지티비에서 오늘 이렇게 부산 SRT 타고 당일치기 여행 컨텐츠를 지금 제작을 하려고 하는데, 또 이렇게 지나가다가 마치 각본에 짠 듯한 <laughs> 이런 연출을 저희가 했는데, 네, 자, 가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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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다, 지나가다 만났습니다. 네.
자, 우선 가면서 또 마저 얘기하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좀 너무 일찍 와서 한 삼십 분 정도 좀 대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좀 앉아서 대기를 하다가 가겠습니다. 여기 잘 돼 있어요. 이렇게 대기할 수 있는 곳. 저쪽에는 한 번씩 이렇게 막 공연도 하더라고요.
형, 저기서 막 포토존 있네.
네, 잠시 피디님도 이제 대기하시고 쉬시죠 좀. 드디어 부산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여덟 시 이제 이십이 분에 도착을 해서 한번 내려서 앞에서 다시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여덟 시 삼십오 분입니다. 정확히 두 시간 만에 저희가 부산역에 도착을 했고요. 어, 뒤에 부산역 굉장히 크죠? 저도 오랜만에 왔는데요. 확실히 이게 남쪽의 도시다 보니까 어, 굉장히 덥습니다. <laughs> 지금 이제 삼월밖에 안 됐는데 굉장히 여름의 날씨 같고요. 어, 오늘 스케줄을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 부산역 앞에 왔으니까 이 앞에서 아침을 먹어야겠죠?
배고픕니다.
네, 돼지국밥을 저희가 먹고, 어, 그 다음에는 이제 부산 센텀시티, 또 세계 최대 규모의 센텀시티 신세계 백화점에 가서 저희가 한번 주변 임장도 한번 해보고, 뭐 또 괜찮은 게 있으면 쇼핑도 좀 하고, 예, 그렇게 일정을 보낸 다음에 그다음에 이제 해운대로 갈 겁니다.
네.
그래서 해운대 하면 부산 최고의 도시죠. 마린시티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린시티 가서 뭐 주변 임장도 하고 구경도 하고 해수욕장 분위기도 한번 보고, 마지막에는 저희가 이제 광안리 회센터에 가서 또 회에다가 소주 한잔 간단히 먹고 이렇게 올라오는 코스로 한번 일정을 짜보겠습니다. 자, 우선 배가 고프네요. 가보시죠.
네, 가시죠.
네, 가시죠. 진짜. 진짜. <laughs> 아니, 아, 진짜 노선 진짜 많다. 나중에 그 고덕에도 딱 고덕역 생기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죠? 네, 이 생각을 했어요. 아, 지제역에서, 지제역에서 고덕역, 그 다음에 오성역, 안중역, 포승역. 그렇죠? 아, 허리야.
네, 제가 지금 부산역에서 아침 밥을 먹고요. 또 지하철을 타고 이 센텀시티역에 내렸습니다. 자, 센텀시티역에 왜 내렸냐면, 자, 뒤에 보이시는 것처럼 신세계 센텀점이 있기 때문이죠. 그 참새가 이제 방앗간을 그냥 지나갈 수 없다고 <laughs> 제가 일단 내려봤는데요. 야, 여기 신세계 센텀점이 세계에서도 규모가 가장 큰 백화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전국에서도 오 년 동안 뭐 매출액이 총 사 등을 계속 기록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안에 내부가 상당히 궁금한데요. 어, 지금 아직 오픈은 안 했어요. 열 시 반에 오픈인데 지금 열 시 조금 넘었기 때문에 자, 잠시 오늘 날씨가 좋으니까 벤치에서 앉아서 좀 시간을 어, 보내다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자꾸 저 고덕, <laughs> 아, 고덕 캘리포니아님 따라오셔가지고 자꾸 저기서 뭐 하시는 건지 한번 가보죠. 뭐 하고 있나. 아니 이거 왜 보고 있는 거예요?
제이 십이 저거 사러 왔어.
네?
저 시계 제이 십이 사러 왔어.
시계 왜요? 안 어울려요, 시계.
와이프 거.
아, 형수님 거 사실 거예요?
응. 가야지. 저거 딱 저거 사러 갔어.
저기 있네요. 어. 형수님 들으시겠다.
왜 사는 줄 알아?
왜요? 뭐야? 여기 센텀시티 오피스텔 되게 싼데요?
얼만데?
아니 잠깐만요. 자, 이천이십일 년 사월에 입주했어요.
어.
입주인데 매매가가 일억 천에서 전세가랑 차이 얼마 안 나잖아요.
일억 천구백? 얼만데?
아, 이거는 원룸이고 좀 큰 걸로 보자. 이게 좀 큰 거잖아요.
음.
이십 년 삼월에 입주한 건데 사백육십팔 세대 이십팔 층짜리 신축인데
와, 이거 삼십칠 평 이거는 아파트네.
음, 아파트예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와, 근데 얼마라고?
매매가가 삼억, 삼억 칠천 신축인데, 그러니까 갭 얼마 차이 안 나.
싼데? 싼데? 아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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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삼억 오천이었나?
네, 삼억 오천.
그게 오천이면 사네?
아, 갭 오천이면 사요. 부산에 오피스텔.
어, 근데 우리 다주택자여가지고 취득세가 십이 퍼센트야.
아, 근데 이거는 일단은, 아니 그때 십이 퍼센트 해도 어차피 여기는 내가 볼 때 버티면 돼요.
어.
또 우리 또, 자, 고덕 캘리포니아님 신발 신고 임장 잘 다니시라고 하나 선물 드리겠습니다.
아유,
자, 축하드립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뭘 사드려야 되나?
어, 다음에는 이제 저도 시계로. <laughs> 시계로.
알겠습니다. 돈 많이 벌고 좋은 거 하나 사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이제 해운대. 아니, 여기 해운대 암소갈비집이 되게 유명하다고 해서 왔는데 지금 이제 한 시쯤 왔거든요. 근데 되게 비싸요. 일 인분에 막 오만 이천 원인데 저희 앞에 팔십삼 팀인가요?
백팔십 팀이라 했어요?
팔, 백팔십 팀?
어.
아니요. 팔십삼 팀이 있다고 해서 저희는 당일치기 여행이니까 포기하고 다음에 오도록 할게요.
팔십삼 팀? 소리 어때?
아, 근데 궁금하긴 하다. 저렇게 기다리니까 한번 먹어보고 싶긴 하다.
아, 비쌀 것 같아. 원래 옆에 더 맛있어.
네. 가시죠. 아, 가게가 또 깔끔하니까.
네, 깔끔하게 좋네.
네. 어, 훨씬 깔끔하네요.
훨씬 좋다. 성, 투.
두.
<laughs> 뭔 줄 알아? 성공 투자야.
아, 이게 백수시네. 백참수. 제가 그 현, 제가 점심 특선으로 그냥 갈비살을 주문했습니다. 도, 도라지도 같이 주시네. 소금을 조금 이렇게 뿌렸네, 고기에다가.
여기가 이거 김이랑 싸 먹는데 상추 안 먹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음, 음, 바로 조금 낫습니다.
지금 제가 해운대 시장 가고 있습니다. 아, 여기 돼지국밥 이런 느낌 포스가 맛집 아니에요?
맞죠?
어, 근데 시장 되게 바닥 깨끗하네요. 잘 돼 있다. 아, 여기 써있네요. 해운대 전통시장. 아, 이게 확실히 바닷바람이라 시원하다.
음.
제가 해운대에 왔습니다. 어, 오니까 그래도 이렇게 해가 막 창창하지는 않네요. 제가 점심을 먹고 왔는데, 어, 여기서는 저희가 한번 드론을 띄워보겠습니다. 저희도 드론을 띄워서 이 전체적인 해운대 전경과 저희가 드론을 통해서 항공뷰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기 뭐 이렇게 모래축제도 하고, 어, 정말 여름 피서철인 것처럼 많은 분들이 오셔서 이렇게 해수욕을 또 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네요. 아, 정말 좋습니다. 해운대 오랜만입니다. 자, 피디님, 드론 날려주시죠.
이제 해운대 갔다가 광안리 해수욕장으로 왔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다리가 그 유명한 광안대교죠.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뭐, 뭐 체력이 옛날 같지가 않네요. 그래서 일단은 좀 카페인 충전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커피 한잔 하기 전에, 자, 피디님, 피디님, 네. 자, 드론 한번 또 띄워주시죠.
알겠습니다.
네.
I'm tickled pink that Aren't going my way, 'cause that would be boring. Spend my last cent on cheese and champagne. What a wonderful morning. Never mind, she declined to the first date. It was only on my birthday. Never mind all the lines on the highway. Give me time to reflect a bit, 'cause I'm just having a good day, having a good day, having a real good morning. I'm just having a good day, having a good day, having a real good morning. Real good morning. Real good morning. I guess that things can only get better from here, but sometimes I wonder.
자, 어떻게 드론 영상은 또 잘 보셨습니까? 카페에서 차를 한잔 했고요. 지금 몇 시야? 지금 네 시네요. 어, 민락 회센터에 가서 이제 또 회 한 사라에 소주 한잔 하고 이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laughs> 점점 갈수록 <laughs> 얼굴이 캥해지고 있네요. 아, 근데 여기 광안리 해수욕장에 보면 되게 파도가 없어요. 물이 잔잔해. 그리고 수심이 되게 얕아가지고 수영하기 딱 좋을 것 같아요. 그쵸?
네.
주인님 어떻게 여기 안에 보이나요? 물, 안에, 물 속에?
네, 너무 잘 보여요.
그쵸?
와.
자, 가시죠. <laughs> 가시죠. 네. 그 광안리 해수욕장에서 한 오백 미터 정도 걸어왔네요. 걸어오니까 이렇게 민락 이렇게 횟집 회타운이 있는데요. 이거 정말 대박인 게 회를 떠가지고 바로 앞에 길, 작은 길 하나만 건너면은 이렇게 스탠드가 있어요. 여기서 보면 야외에서 이렇게 회를 먹을 수 있게 해놨더라고요. 뭐 돗자리 같은 건 깔고 이렇게 드시면 되는데 너무 대박이죠. 뒤에 view. 바로 앞에는 이렇게 또 바다가 있고 광안대교가.
야, 오늘 봄철 또 도다리, 그쵸? 도다리 하나 이렇게 회 떠가지고 여기서 자리할까요? 아니면 안에서 먹을까요? 오늘은 안에서, 예, 혹시 모를 또 이렇게 감기에 걸릴 수가 있으니까 그럼 또 다음 촬영에 지장이 나면 안 되니까 오늘 안에서 먹고 이렇게 야외에서도 먹을 수 있는 곳이 있다, 이렇게 이 정도로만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어, 파도 소리 들리시나요? 광안대교와 어, 정말 지금 날씨도 시원하고 좋네요. 자, 아니, 아니 캘리포니아님.
어, 예.
<laughs> 아니 또 가시는 데마다 있어 또. <laughs> 아니, 만난 김에 도다리 회화살 하러 가시죠.
알겠습니다.
가시죠. 제가 쏩니다.
아, 저기 너무 죽인다.
아, 여기 앉아서 회 먹는 거야.
저 봐봐, 아이파크 봐봐, 저거. 저거 뭐야? 저기 마레시죠, 저기? 그지?
그렇지 않나요?
제니스, 제니스 있고. 야, 끝내주네.
그러지 않나?
진짜. 아이파크 끝내준다, 진짜.
그렇죠. 뭐, 뭐 드실까? 도다리야, 돌돔.
도다리도 있고 쥐치도 있고.
쥐치? 뭐, 뭐 할까요?
쥐포가 맛있지?
아, 쥐치는 양이 너무 작아. 어, 맞아.
너무 작아?
정확하게 양이 안 나와요.
그럼 뭐 돌돔 먹을까요?
얼마예요? 키로에 십이만 원이에요.
돌돔이?
자연산 키로에 십이만 원.
그러면은 저거 도다리는요?
키로에 삼만 원.
아, 차이가 엄청 나는구나.
어, 차이가 많이 나죠.
그럼 도다리 먹을게요.
도다리 먹어, 도다리.
네. 광안리에서 도다리회에 소주를 한잔하고 부산역에 왔습니다. 어, 좀 빨리 왔어요. 지금 여섯 시 반인데 제가 일곱 시 반 어, 에스알티를 예약을 했는데요. 한 시간 빨리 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먼저 가서 좀 대기를 하고 있으려고 하는데요. 어, 뒤에 아직 이제 날이 많이 여름이 되다 보니까 해가 많이 길어졌죠. 아직 날씨가 많이 밝고, 어, 여기가 이제 택시를 타고 오니까 이쪽으로 지금 이제 기사분이 안내를 해주셨는데, 어, 이 층으로 바로 오네요. 이쪽으로 쭉 들어가면 이제 부산역이 있고요. 어, 여기서 저희가 일곱 시 반 에스알티를 타고 가면 이제 두 시간 걸리겠죠? 아홉 시 반에 이 평택 지제역에 도착을 할 겁니다. 자, 이제 들어가서 그러면 아마 제가 기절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가시죠. 아, 여기에요? 아이고, 어, 빼고 갔다. 어, 여기 아닌가, 우리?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부산역을 십구 시 삼십오 분에 출발한 수서행 SRT 삼백육십사 열차에 계실 운영됩니다. 기장 유용화, 승무원 김지영과 함께 승객 여러분을 수서역까지 안전하고 편안하게 모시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있습니다. 열차를 타고 내릴 때 사고가 발생하기 쉬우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특히 객실이나 화장실 출입문을 지어 다치지 않도록 조심하십시오. 선반 위에 물건을
제가 이제 평택 지제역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현재 시간이 아홉 시 사십오 분이네요. 조금 이렇게 연착이 돼가지고 조금 이렇게 delay가 됐고요. 오니까 이제 비가 옵니다. 지금 벌써벌써 비가 내리는데, 어, 저희 오늘 그 새벽 첫 차로 이용한 SRT 타고 부산 당일치기 여행 굉장히 알차게 보냈습니다. 어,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이렇게 시간 되시면 이렇게 에스알티를 이용해서 이렇게 하루쯤은 이렇게 부산 당일치기 여행 다녀오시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자, 비가 오-, 내리는데 저도 얼른 이제 집에 가서 푹 쉬어야겠습니다. 오늘 반신욕이 땡기는 하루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고생했습니다.